오월 삼일 셀트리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케이비에스에서 단독 셀트리온 수상한 계열사 혼외자와 법정 다툼. 자, 이거 가지고 또 엄청 어제 밤부터 오늘까지 엄청 시끄러웠죠. 모든 미디어에서 셀트리온을 검색해보면 총동원되고 있습니다. 지난번엔 복장 가지고, 그쵸? 자, 그래서 이 논란 가지고 우리 주주님께서 짤막하게 정리를 해주셨는데요. 회사도 정신 차리세요. 일개 개인 주주가 황당하고 어이없는 뉴스로 주주들이 비통해하고 있다고 글을 올렸는데 누가 비통해한다는 겁니까? 비통해하지 않는 주주들이 훨씬 많고 관심 없는 주주들이 더 많은데 지금 대응책과 보도자료를 준비하고 있다고요? 도덕적 비난이 있다면 서 회장님 개인이 감수하고 대처해 나가시면 될 일, 이미 이 년 전에 알만한 사람들 다 아는 이야기를 지금 와서 책이라도 쓰시겠다는 겁니까? 기사의 행간을 읽어보니 막장 드라마 한 편 나오겠던데 우리도 알만한 거 다 아니까 이런 쓰잘데기 없는 뉴스에 보탬 뉴스 만들어내지 마시고 주총에, 주총에서 약속했던 사업에 박차를 가해주시길 바랍니다. 주총에서 약속했던 사업에 박차를 가해주시길 바랍니다. 회사 관계자가 서 회장도 법적, 법률 대리인 등을 통해 대응책 등 보도자료 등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빠른 시일 내에 대응하도록 하겠다. 이런 거 말고 주총에서 약속했던 사업에 박차를 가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세력 알바들 기가 막히게 그래프 그리네. 바이 낭만이피님. 자, 모모님께서 글을 남겨주셨는데요. 여기 보이시죠? 자, 셀트리온 오늘 일봉이에요. 아니 분봉이에요. 분봉. 자, 장 시작과 동시에 개파락으로 밀어버리고 나서 또 털렸겠죠? 이 뭐야 이상하잖아 하고 쪽 빨아먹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영 점 구사 장 중에 사 퍼센트, 마이너스 사 퍼센트대까지 밀었죠? 그리고 나서 쪽 빨아먹습니다. 거듭 언급드리지만 회사 펀더멘탈에 전혀 이상이 없다. 짤막하게 정리할게요. 우리가 최대 주주에서 관해서 체크해야 될 건 뭐냐? 첫 번째, 횡령했냐? 두 번째, 회사 지분 매각하느냐? 이 두 가지 없으면 가면 됩니다. 이미 다른 부분들은 검증이 끝났다. 국내 대기업에서 이런 부분들 상당히 많죠? 이거 제 개인적으로 그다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가 신경 쓸 건 뭐다? 펀더멘탈입니다. 펀더멘탈. 그것만 바라보면 된다. 지금 상황에서는 펀더멘탈과 돈이 들어오느냐. 이제는 궁극적으로 돈이 들어올 때가 됐다. 그런 말을 끊임없이 언급을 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에스엠 장투하라던 온라인 뒤에서는 팔았다. 행동주의 펀드 도덕성 논란. 자, 이 기사 뿌려놓고서 쭉 밀어놓고 누군가는 쪽 빨고 있겠죠.
흔들리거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회사 기업가치 성장하느냐, 삼 사 합병 예정대로 진행되느냐, 그리고 바이오시밀러 펀, 펀더멘탈 똑같이 확장하느냐, 추가적인 제품들 이상 없냐, 이게 핵심입니다. 모든 미디어가 서정진 회장이 등장했더니 하루도 또는 며칠을 안 두고 끊임없이 흔들어대요. 그만큼 뭐죠? 이렇게 흔들어대는 이면에는 이제 시기도 다가와 옵니다. 늘 급락 이후에는 폭등이 옵니다. 고로 언급을 드렸지만 이차전지 섹터가 쉴 때가 되었다. 그리고 그들은 일 년 이상 물밑에서 작업을 끝내왔다. 아시겠죠? 자, 오늘 셀트리온의 일봉인데요. 누군가는 이런 기회를 매집 기회로 봅니다. 아래꼬리 달고 올라왔죠. 그쵸? 누군가는 매집 기회로 본다. 바닥 찍었다라고 보고 있어요. 찍고 이제 돌아나가고 돈 들어올 때 기다리면 되는 거예요. 어느 기준점인가 불현듯 올, 들어옵니다. 거듭 언급드리지만 이차전지가 쉴 때가 됐다. 자, 그래서 우리가 checking해야 될 건 뭐냐? 바로 펀더멘탈입니다. 인플렉트라 미국 최대 매출이 나왔다. 그날까지 이공일팔님께서 자료를 남겨주셨는데요. 조금 전 화이자 일 분기 실적이 공개되었는데 셀트리온의 인플렉트라 매출 추이를 보겠습니다. 지난 일 분기 인플렉트라의 매출 합계는 일억 칠천팔백만 달러로서 전년 동기 대비 무려 삼십일 점 구 퍼센트 증가했으며 전 분기 대비로도 삼십육 점 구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미국 매출, 미국 매출이 드라마틱하게 증가하여 사상 최대 매출을 달성하였습니다. 일억 천구백만 달러. 전년 동기 대비 오십 점 육 퍼센트, 전 분기 대비 무려 구십일 점 구 퍼센트 증가하였다. 저런 찌라시, 뭐 저런 거 뿌려놓고 누군가는 매집을 하고 개인 투자자 중에 선수들은 저런 거 나올 때 매집을 합니다. 선수들은 말입니다. 유럽 매출은 이천십팔 년 피크를 찍고 계속 감소하고 있는데 이는 램시마에 밀린 결과이기 때문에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유럽에서는 직판으로 확장하는 게 더 좋겠죠. 유럽 지역 사십사 개국은 화이자와 공동으로 판매합니다. 아니, 오히려 더 좋은 결과를 해석할 수 있습니다. 직판으로 판매되는 램시마의 유럽 매출 비중이 증가하면 그만큼 셀트리온의 수익성은 더 좋아지는 셈이니까요. 미국 시장 매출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일 분기 인플렉트라 처방량 및 점유율이 조금 떨어져 걱정을 했는데 매출은 예상과 달리 크게 증가하였습니다. 처방량은 다소 감소하였는데 반대로 매출이 크게 증가했다는, 증가했다는 것은 그만큼 매출 단가가 좋아졌다는 의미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백 밀리리터 구십 달러에서 올해 일 분기 바이알당 백칠십오 달러로 크게 증가. 그래도 오리지널 레미케이드의 매출 단가보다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 저렴한 가격입니다. 매출 단가가 크게 올라간 이유는 다음 두 가지 중에 하나일 것으로 추정됩니다. 올해부터 피비엠과의 재협상을 통해 리베이트 등의 비용이 감소되었다. 아니면 일 분기 프로모션 비용 등 환자 환급금 등 일시적으로 크게 감소했다. 몇 분기 더 지켜봐야 정확한 이유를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것은 미국 매출이 사상 최대를 기록했다는 사실입니다. 지난 이 년간 지속적인 매출 단가의 하락으로 시장의 의구심을 받았는데 이번 일 분기 매출을 계기로 수익성에 대한 논란이 사라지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이제는 다시 점유율 및 처방량 증가만 하면 되겠네요. 벌써부터 사월 처방 데이터가 궁금해집니다. 이천이십팔 년 그날까지 회사 펀더멘탈은 확장한다. 저런 걸로 가격을 밀어놓고 누군가는 찔 쪽 빨아먹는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밥상이 다 차려져 있다. 서정진 회장이 참 중요한 인물이긴 한가 봅니다. 들어오자마자 아주 오래전 일을 갖고 무지하게 흔들면서 쪽 빨아먹고 있네요. 자, 냉철하게 오늘 정리해 보겠습니다. 최대 주주 이슈로는 횡령, 지분 매각, 이거 없으면 그냥 보시고 가면 됩니다. 우리가 체크할 건 뭐다? 방금 전에 그날까지 이공일팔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가치가 성장하느냐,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는 돈, 돈이 들어오느냐, 요것만 바라보시면 됩니다. 최대 이벤트 삼, 사병에 남겨져 있죠? 그렇게 고통스럽게 흔들어대고 미친 듯이 상승하는 시기를 우리는 만나야 합니다. 멘탈 관리 잘 하세요. 자, 셀트리온의 월봉입니다. 자, 보시면 자, 아래 꼬리를 달아나가고 있죠? 자, 오월이 시작했어요. 저런 것까지 나오는 거 보니까 때가 다 된 것 같군요. 자, 국내 대기업들 중후장대 역사를 봤었을 때 대기업 오너들, 제가 말씀 안 드려도 잘 알죠? 이미 지금 현 또 대기업 충분히, 물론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다면 또 말할 수 있겠죠. 충분히. 그러나 우리는 주가 폭등, 그리고 회사 펀더멘털 가치에 대한 상승, 이제 수익으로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한 거죠. 그쵸? 흔들거리지 마시고 멘탈 잘 잡으시고 필터링 잘 잡으시고, 이럴 때 선수들은 매직 기회로 봅니다. 그 다음 매크로 이슈 몇 시간 남지 않았죠? 에프오엠씨가 열립니다. 미친 듯한 일 년 만에, 일 년 이 개월 만에 오 퍼센트 가까운 금리를 인상시켰어요. 자이언트 일명 빅 스텝을 넘어선 자이언트 스텝. 명분은 엄청난 물가 급등, 코로나와 우크라이나 전쟁을 통해서 미칠 듯한 물가 인상, 그리고 연준의 미친 듯한 따라오는 전세계 중앙은행들의 엄청난 자이언트 스텝, 그리고 경제는 박살났습니다. 그 금리 인상이 끝이 나가는 그 시기가 시간이 다가온다는 거죠. 내일 미국 금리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 누력, 아니면 동결할지, 아니면 중단 발표가 나올지, 기자회견에서 뭐라고 얘기할지, 인상 후 중단 관측 제이피모건에서는. 자, 중요한 건 시장이 어떻게 반응할지, 자, 핵심이라는 거죠. 자, 기술적 반등, 시장이 눈치를 보고 있죠. 반등 나오고 있어서, 자, 계속 반등 나올지 흔들고 갈지 차분하게 지켜보시죠. 중요한 매크로 이슈가 몇 시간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오늘 코스피 영 점 구일, 코스닥은 일 점 사오 하락 마감했죠. 셀트리온은 영 점 팔칠 아래꼬리 달고 올라왔습니다. 누군가는, 그리고 그들은 매집 기회로 활용한다.
셀트리온은 영 점 팔칠 약보합, 헬스케어 일 점 팔구, 제약은 삼 점 삼이 하락했는데 중요한 건 에코프로 비엠 육 점 오오, 에코프로 팔 점 칠삼, 엘지 에너지솔루션 사 점 공육. 얘네가 꺾이면서 쉬어간다. 그리고 급속도로 악재들이 터져나간다. 펀더멘탈에는 이상이 없다. 우리가 지켜봐야 되는 건 뭐다? 돈만 들어오고 펀더멘탈 성장하는 것만 확인하면 됩니다. 오늘 셀트리온의 호가창이에요. 자, 국내 몸통 창구죠. 삼성 왔다 갔다 했어요. 키움, 그리고 신한, 항상 보이는 애들이죠. 장중에 외국계 창구 제이피모건이 장중에 놀러왔었다. 또 그들끼리 통제를 해왔다. 제이피모건과 신한을 통해서 장중에 계속 통제가 되었다. 장 초반엔 유비에스 찔끔 나왔지만 제이피모건을 통해서 매도와 신한끼리 그들끼리, 삼성끼리 그들끼리 왔다 갔다 했었다. 오늘 셀트리온의 공매도 매매 비중은 일 점 구구, 공매도 칠 이유가 없다. 옛날 같았으면 미친듯이 밀어제꼈겠죠. 그리고 숏도 무진작 비중을 늘려가지고 거래량 동반시켰겠죠. 예전과는 확연히 다르죠. 공매도 매매 비중은 일 점 구구, 거래량은 사십이만 사천 주, 오늘 영 점 팔칠 약보합. 헬스케어 공매도 매매 비중 육 점 공삼, 거래량은 팔십칠만 오천 주, 오늘 일 점 팔구 하락. 셀트리온 제약은 공매도 매매 비중 팔 점 칠육, 거래량은 십팔만 팔천 주, 오늘 삼 점 삼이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자, 오늘 이차전지 섹터의 흐름을 좀 볼게요. 엘엔에프 삼 점 칠팔, 얘네가 꺾이고 있다. 얘네가 쉰다. 그러면 자금은 이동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 에코프로 아까 보셨죠? 팔 점 칠삼 슈팅 나오고 또 꺾입니다. 분명히 여기서 왔다 갔다 하다 꺾일 거예요. 쉴 타이밍이 무척 높다. 에코프로 비엠도 쉴 타이밍이 무척 높다. 여기서끼리 개미들끼리 싸우고 있다. 자, 그리고 엘지 에너지솔루션 오늘 사 점 공육, 삼성 에스디아이 얘도 쉴 때가 됐죠. 그쵸? 제가 포스코퓨처엠 이 점 일삼. 자, 얘네가 쉬어줘야 돼요. 지금 이차전지의 대장 섹터들을 다 보신 거거든요. 얘네는 빠질 때마다 쉴 때마다 모아가세요. 따로 자금이 있으시면 제약바이오의 셀트리온 대장 이차전지에 투자를 하고 싶으시다면 이 섹터 안에서 모아가시길 바랍니다. 본인의 많은 분석과 기반 아래. 굳이 투자를 하셔야 되겠다면 물론 이차전지 앞으로 성장을 지속해 나가겠죠. 이 자금줄이 이제 바톤 타치로 제약바이오로 넘어올 시기가 와간다. 얘네는 앞서거니 뒤서거니, 그리고 네이버와 카카오를 기반으로 한 플랫폼, 인공지능과 블록체인 플랫폼 업체이죠. 얘네 또한 자금줄을 일, 이, 삼 순위 왔다 갔다 하면서 얘네도 많이 쉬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건 제약바이오로 넘어올 수 있는 시기가 오고 있다. 오늘 그걸 저는 반증한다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셀트리온의 수급을 보겠습니다. 외국계 창구를 통해 삼만 주 매수 순매수 들어왔고요. 기관은 만 사천 주 매도, 개인은 만 오천 주 매도였습니다. 기관 만 사천 주는 금융투자가 만 칠천 주, 투신이 육천이백 주, 사모펀드가 오백사십오 주 매도, 연기금은 팔천칠백팔십삼 주, 많지 않지만 다시 한번 매수로 돌아선다. 한 달 기준 무려 육십팔만 삼천 주, 한 달 기준 기관 백오만 주 중에서 연기금이 대략 칠십만 주 이상을 담당하고 있어요. 외국인은 한 달 기준 오십만 주, 개인은 한 달 기준 백육십만 주가 외국인과 기관으로 넘어가고 있다. 수급의 흐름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돈이 올 때가 됐죠? 헬스케어 오늘 기관 십일만 오천 주 순매도, 외국인은 십팔만 구천 주, 약 십구만 주 순매수, 개인은 팔만 주 순매도가 나왔습니다. 개인의 매도량은 계속 늘어가고 있죠? 백사십육만 주 한 달 기준, 백오십만 주에 육박할 것 같아요. 외국인은 한 달 기준 팔십이만 주 순매수, 기관은 오십칠만 주 순매수입니다. 오늘 기관 십일만 주 중에서 금융투자가 오만 이천 주, 사모펀드가 삼만 육천 주, 연기금과 보험이 각각 이만 이천 주, 만 주 순매도 나왔습니다. 그러나 연기금은 한 달 기준 십오만 사천 주 순매수, 투신이 이십오만 칠천 주 매수가 들어오면서 기관 매수의 중심이다. 얘 또한 개인의 압도적인 매도량이 외국인과 기관으로 넘어가고 있다. 주가는 바닥권에서 도리어 돈이 들어올 때가 돼가는 것 같아요. 느낌상. 셀트리온 제약 오늘 기관 만 칠천 주 순매도, 외국인은 만 사천 주 순매수, 개인은 사천육백 주 가까이 순매수가 들어왔어요. 한 달 기준 개인이 만 팔천 주, 외국인은 육만 삼천 주 순매수, 기관은 팔만 육천 주 순매도입니다. 자, 삼 대 주체가 거의 보합권이죠. 자, 얘도 방향성이 정해질 때가 됐어요. 막내가. 그래서 오늘 연기금은 기관 중에서 금융투자가 만 칠천 주 중에서 만 삼천 주를 매도했고요. 연기금은 오천삼백 주, 사모펀드는 구백삼십사 주 매도했고요. 투신과 은행은 각각 천사백칠십이 주, 은행은 육백사십 주 매수했습니다. 얘도 큰형과 둘째형을 따라 수급이 따라오겠죠? 자, 오늘 방송을 마치면서 자, 돈이 어디로 이동할까요? 이 차 전지에서 나온 자금이 카카오로 들어갈까요? 카카오도 정말 많이 꺾였죠? 많이 쉬고 있어요. 아니면 네이버로 갈까요? 얘도 많이 쉬고 있죠? 똑같이 생겼네요. 아니면 셀트리온으로 갈까요? 헬스케어, 제약. 자, 그중 대장인 셀트리온, 제약바이오로 갈까요? 네이버와 카카오를 기반으로 한 플랫폼으로 갈까요? 아니면 민간 섹터에 갈까요? 저는 제약바이오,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제약바이오의 대장, 상사 이래 가장 큰 대형 이벤트인 삼 사 합병, 그리고 주가는 바닥권에서 서정진 회장이 복귀를 하였다. 이차전지는 한 번쯤 쉴 때가 됐다. 차분하게 돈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보시죠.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